바쁘고 치열한 직장 생활 속에서 어떻게 자기관리를 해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실질적인 자기관리 다섯 가지와 실제 직장인들의 구체적인 성공 사례 인터뷰를 통해 답을 찾아봅니다. 첫 번째는 시간 관리입니다. 단순한 계획만 세우는 게 아니라 스마트한 도구와 집중 시간대를 활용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집중 시간대 파악하기. 자신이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을 찾아 주요 업무를 배치하세요. 생산성 도구. 노션, 크릭업 또는 뽀모도로 타이머와 같은 생산성 앱을 활용해 실시간 업무를 체크하고 기록합니다. 디지털 디톡스. 업무 중 불필요한 알림을 끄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최소화하세요. 다음은 시간관리 성공 사례 인터뷰입니다.
안시간 씨, 시간 관리에 큰 변화를 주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나요?
저는 파모도로 타이머 앱을 사용했어요. 이십오 분 집중하고 오 분 휴식을 반복했는데 짧은 휴식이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메일 확인 시간은 오전과 오후 한 번씩 정해두고 나머지 시간은 방해받지 않고 일에만 집중했어요.
그런 습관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나요?
업무 속도가 훨씬 빨라졌고 야근 없이도 모든 일을 끝낼 수 있었어요. 동료들도 제 방식을 따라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업무 능력 향상입니다. 하루에 하나씩 새로운 스킬을 배우는 일일 일 스킬 챌린지를 시도해보세요. 하루 십 분 마이크로 러닝, 엑셀 단축키, 빠른 보고서 작성법 등 작은 실력을 쌓아가세요. 실무 적용. 배운 내용을 즉시 업무에 적용해 성과를 눈에 보이게 만들어 보세요. 스터디 그룹 활용. 동료들과 함께 짧은 시간 공부 모임을 만들어 상호 피드백을 주고받으세요. 다음은 업무 능력 향상 인터뷰입니다.
김수동 씨는 어떻게 매일 성장하는 습관을 만드셨나요?
저는 일일 일 스킬을 실천했어요. 매일 퇴근 후 십 분씩 유튜브나 유데미 강의를 통해 엑셀 고급 기능이나 디자인 툴을 배웠죠. 그리고 다음날 배운 것을 업무에 바로 적용해 실험해봤습니다.
실무에 적용한 예시를 하나 알려주실 수 있나요?
보고서를 만들 때 피벗 테이블과 조건부 서식을 활용했는데 두 시간 걸리던 작업이 삼십 분 만에 끝났어요. 팀원들도 그 팁을 배우며 업무 효율이 크게 올라갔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에게 필수적인 건강 습관을 실천해보세요. 마이크로 운동. 업무 중 한 시간마다 이 분씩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스쿼트를 해보세요. 멘탈 회복 루틴. 점심시간 오 분 명상 앱으로 정신적 피로를 회복합니다. 식습관 개선. 정제된 설탕 대신 건강 간식, 비타민씨나 오메가쓰리를 챙겨보세요. 다음은 건강관리 성공 사례 인터뷰입니다.
이운동 씨, 건강 습관을 바꾸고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업무 중에 한 시간마다 알람을 맞추고 서서 스트레칭을 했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엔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며 산책을 했죠.
그 작은 습관이 어떤 영향을 줬나요?
목과 어깨 통증이 사라지고 오후에 집중력이 확 올라갔어요. 무엇보다 퇴근 후에도 피곤하지 않아서 삶의 질이 정말 달라졌습니다.
네 번째는 대인관계 관리입니다. 팀워크를 높이기 위해선 진짜 대화와 감정 공유가 필요합니다. 커피타임 루틴. 하루 십 분 동료와 커피를 마시며 일상이나 고민을 나눠보세요. 감사 표현하기. 작은 도움에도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을 자주 하세요. 피드백 문화 만들기. 비판이 아닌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드세요. 다음은 대인관계 성공 사례 인터뷰입니다.
서감사 씨, 팀원들과의 관계를 개선한 비결이 궁금해요.
하루에 한 명씩 동료에게 커피를 건네며 잠깐 대화했어요. 일을 떠나 서로의 일상과 고민을 나누다 보니 자연스럽게 유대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소통이 업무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서로를 이해하게 되니까 협업이 더 원활해졌고 팀 분위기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은 정신적 여유와 워라밸입니다. 퇴근 후 자신을 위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퇴근 후 ritual 일과를 마치면 산책, 독서, 요가 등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목표 없는 시간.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취미 만들기. 주말에 새로운 취미나 스포츠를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워라밸 성공 사례 인터뷰입니다.
박수지 씨는 퇴근 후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스트레스를 줄이셨다면서요?
네, 퇴근 후에는 요가를 하거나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며 무조건 쉬었어요. 가끔은 주말에 캠핑도 가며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그런 균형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정신적으로 안정되니까 업무에서도 더 여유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오늘 직장인들의 실질적인 자기관리 비법과 성공 사례를 들어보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일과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